오늘은 우리 사회에서 점점 더 많이 들려오는 황혼이혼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결혼 삼십 년 아니 사십 년을 함께한 부부가 어느 날 갑자기 우리 이혼하자라고 말한다면요? 아이들도 다 컸고 이제 손잡고 노년을 함께 보내야 할 때 말이죠. 주변에서 이런 소식을 들으면 다들 도대체 왜? 이제 편하게 살만할 때가 아닌가? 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황혼이혼은 정말 드문 케이스였어요. 하지만 지금은요? 이제 뉴스에서도 주변에서도 자주 들리는 이야기가 됐습니다. 통계를 보면 육십 세 이상 부부의 이혼율이 매년 꾸준히 올라가고 있어요. 그들은 더 이상 그냥 참고 살자라는 말에 고개를 끄덕이지 않습니다. 긴 세월을 함께했지만 의미 없는 관계를 계속 유지하는 것보다 새로운 인생을 선택하는 중장년층이 늘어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잠깐 여기서 한번 생각해 봐야 할 것이 있어요. 이들이 이혼을 결심하기까지 어떤 과정이 있었을까요? 그냥 갑자기 아, 이제 지겨워. 헤어지자 이렇게 된 걸까요? 정말로 단순한 성격 차이 때문일까요? 아니면 우리 사회가 변하면서 사람들의 가치관도 함께 바뀐 결과일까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황혼이혼이라는 현상을 통해 이런 결정이 단순히 감정적인 결과가 아니라 오랜 시간 쌓여온 구조적인 문제와 개인적인 변화의 결과라는 것을 함께 살펴볼 거예요. 또한 이로 인해 나타나는 사회적, 심리적 변화와 그 속에 담긴 이야기도 알아보겠습니다. 오랜 결혼 생활 끝에서 시작되는 또 다른 인생 이야기, 그 안에 숨겨진 진짜 이유를 지금부터 함께 알아봐요. 여러분, 황혼이혼은 단순히 나이 든 부부가 싸우다가 헤어지는 그런 현상이 아니에요. 이건 우리 사회의 급격한 가치관 변화와 인구구조 변화를 그대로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이라고 할 수 있어요. 통계청 자료를 보면 정말 놀라운 사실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육십 세 이상 연령층의 이혼이 지난 이십 년 동안 두 배 이상 증가했어요. 전체 이혼 건수 중에서 이 연령층이 차지하는 비율도 계속 높아지고 있고요. 이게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그렇다 이런 문제가 아니라 왜 하필 지금 이혼을 선택했을까? 라는 질문을 던지게 만드는 거죠. 예전에는 결혼이 어떤 의미였나요? 평생의 동반자를 만나고 가족이라는 안정된 테두리 안에서 살아가는 제도였죠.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참고 살면 된다는 말이 미덕처럼 여겨졌어요. 남편은 밖에서 돈을 벌어오고 아내는 집에서 아이들을 키우고 살림을 하는 역할 분담이 너무나 자연스러웠습니다. 이런 문화 속에서 수십 년을 살아온 부부에게 이혼은 생각조차 할 수 없는 선택이었어요. 하지만 세월이 흐르면서 이런 역할 분담이 점점 무너지기 시작했어요. 여성들이 경제활동에 더 많이 참여하게 되고 남성 중심이었던 가족 구조가 다양해지면서 부부관계도 새롭게 정의되기 시작했죠. 특히 자녀가 독립한 후에는 빈 둥지 증후군이라고 하죠.
집에 아이들이 없으니까 갑자기 내가 누구지? 라는 고민이 찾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노년기에도 자아실현이 중요하다는 인식이 퍼지면서 이제 이혼은 더 이상 실패나 부끄러운 일이 아니라 새로운 인생을 위한 준비로 받아들여지게 된 거예요. 황혼이혼의 주요 원인은 크게 다섯 가지로 정리할 수 있는데요. 하나씩 살펴볼게요. 첫째는 오랜 기간 동안 쌓인 갈등이에요. 젊었을 때는 아이들 키우느라 생계 유지하느라 참고 살았지만 노년기에 접어들면서 이제 더 이상 회복될 것 같지 않은 관계를 계속 이어갈 필요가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둘째는 정서적 단절이에요. 같은 집에 살면서도 대화가 없고 서로에 대한 관심과 공감이 사라진 관계 속에서 외로움을 느끼는 경우죠. 여러분, 같은 공간에 있는데도 외로울 수 있다는 건 정말 슬픈 일이잖아요. 셋째는 자녀 독립 후 찾아오는 공허감이에요. 부부가 아닌 부모로서의 역할에만 집중해왔던 사람들이 자녀가 떠난 후 이제 우리 둘만 남았네 라는 공허함을 견디지 못하고 새로운 삶을 찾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넷째는 경제적 독립이에요. 특히 여성들이 사회적으로 더 활발하게 활동하고 자신만의 수입이 생기면서 더 이상 경제적으로 남편에게 의존하지 않게 된 것도 큰 역할을 합니다. 다섯째는 기대 수명의 증가예요. 예전에는 육십 대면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인생이라고 생각했지만 지금은 어떤가요? 육십 세에 이혼을 하더라도 앞으로 이십, 삼십 년을 더 살아가야 하는 시대잖아요. 남은 인생 이십, 삼십 년을 지금처럼 불행하게 살아야 할까? 라는 고민은 현실적인 결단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런 흐름은 수치로도 명확하게 나타나요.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육십 대 이상 부부의 이혼율은 전체 이혼 건수의 약 십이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어요. 이건 이천 년대 초반에 비해 두 배 이상 올라간 수치예요. 특히 삼십 년 이상 혼인한 부부의 이혼 비율이 가장 크게 증가했다는 점은 이혼이 단순히 순간적인 감정이 아니라 오랜 시간 쌓인 관계의 피로감에서 나온 결정이라는 걸 보여주죠. 황혼이혼이라는 단어는 사실 일본에서 먼저 사용되기 시작했고 우리나라에서는 이천 년대 이후에 언론을 통해 널리 알려지기 시작했어요. 황혼은 노년기를 상징하는 단어인데 이 시기에 이혼한다는 것 자체가 단순한 부부싸움이 아니라 인생의 가치관을 완전히 바꾸는 큰 결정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실제 사례를 하나 들어볼게요. 얼마 전 한 방송 프로그램에서 삼십오 년간 결혼 생활을 이어온 부부의 이야기가 소개됐는데요. 이 부부는 자녀들의 결혼식을 모두 마치고 나서 이혼을 결정했어요. 남편은 나는 평생 가정을 위해 열심히 일했다는 자부심이 있었지만 아내는 삼십오 년 동안 단 한 번도 내가 사랑받고 있다고 느껴본 적이 없다고 고백했습니다. 자녀들이 모두 독립하고 더 이상 부모로서의 역할도 필요 없어진 시점에서 두 사람은 더 이상 함께할 이유가 없다는 결론에 도달한 거죠.
이 사례를 통해 감정적인 거리감이 단순한 일시적인 다툼이 아니라 수십 년 동안 쌓인 근본적인 문제라는 걸 알 수 있어요. 황혼이혼은 단지 부부 사이의 문제로만 볼 수 없어요. 노년기의 정체성, 인간관계, 경제적 자립, 사회적 시선까지 모든 것이 복잡하게 얽혀있는 문제죠. 오랫동안 함께한 두 사람이 결국 각자의 삶을 선택하는 이 결정 속에는 우리가 아직 제대로 들여다보지 못한 수많은 이야기와 사회적 현실이 숨어 있어요. 그리고 이 이야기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다면 앞으로 더 많아질 황혼이혼 현상 앞에서 우리는 계속 같은 질문만 반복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황혼이혼에 대한 이야기가 많아지면서 당연히 반대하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어요. 가장 흔한 반론은 이 나이에 이혼해서 뭘 얻겠다는 거야? 라는 시각이죠. 오랫동안 함께 살아온 부부가 갑자기 이혼을 선택하는 게 충동적이고 감정적인 결정이라는 비판도 있고요. 노년기에 새로운 삶을 시작하기에는 너무 늦었고 결국 외롭게 살게 될 거다라는 우려의 목소리도 많이 들립니다. 또 가족이 해체된다는 측면에서 바라보는 시선도 있어요. 특히 자녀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부모님이 나이 들어서 이혼한다는 건 정말 충격적인 일일 수밖에 없잖아요. 자녀가 어른이 됐다고 해도 부모님의 갈등과 이혼 과정에서 심리적으로 많이 힘들 수 있고 명절이나 가족 모임 또는 부모님이 아프실 때 간병 문제 같은 상황에서 복잡한 문제가 생길 수 있죠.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황혼 이혼이 결국 가족이라는 공동체를 무너뜨리고 더 나아가 사회적 유대감도 약화시킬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이런 반론들을 실제 사례와 사회적 변화를 바탕으로 분석해보면 황혼이혼을 단순히 감정적인 결정으로만 볼 순 없어요. 대부분의 황혼이혼은 오랜 기간 갈등을 겪어온 부부가 자녀들이 독립한 후에 자신의 삶을 다시 생각하는 과정에서 나온 결과거든요. 갑자기 어느 날 벌어진 일이 아니라 수십 년 동안 쌓인 피로감과 불만, 그리고 관계 회복을 위한 노력의 실패가 모여서 이혼이라는 결정을 만드는 거예요. 실제 사례를 하나 더 들어볼게요. 서울에 사는 육십칠 세 여성 어씨는 결혼 후 사십 년 동안 남편과 거의 대화를 나누지 않았다고 해요. 아이들을 키우고 남편을 뒷바라지하며 살아온 세월 속에서 자신은 아내이자 엄마로만 존재했고 정작 나라는 사람으로서의 삶은 없었다고 느꼈대요. 자녀들이 모두 독립하고 난 후 어씨는 남편과 단둘이 남겨진 삶을 상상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결국 어씨는 남편과 협의 이혼을 결정했고 지금은 지역복지관에서 요리 강좌를 들으며 새로운 인간관계를 만들어가고 있어요.
어씨는 지금이야말로 내가 나로서 사는 시간이라고 말했다고 하네요. 이처럼 황혼이혼은 오히려 자아 정체성을 되찾기 위한 선택일 수 있어요. 단순히 관계를 끊는 것이 아니라 나를 되찾는 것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특히 지금은 평균 수명이 팔십 세를 넘는 시대잖아요. 육십 대 이후의 삶은 결코 마무리가 아니라 새로운 출발로 볼 수 있어요. 예전에는 노년을 마지막 인생으로 여겼다면 이제는 제이의 인생으로 받아들이는 경향이 강해지고 있고 이런 흐름은 전 세계적으로 비슷하게 나타나고 있어요. 그리고 외로움에 대한 걱정은 사실 이혼 여부와는 별개로 노년층 모두의 공통된 문제예요. 황혼 이혼을 한 사람들이 고립되는 게 아니라 사회적 관계를 새롭게 만들 수 있는 기회가 부족한 게 진짜 문제인 거죠. 그래서 이혼을 막는 것보다 이혼 후에도 사회와 계속 연결될 수 있는 구조를 만드는 게 중요해요. 예를 들어 지역 커뮤니티, 노년층을 위한 문화활동, 자조 모임 같은 것들이 활발하게 운영된다면 황혼이혼 이후의 삶은 외로움이 아니라 자유와 만족감으로 채워질 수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황혼이혼을 단순히 부정하거나 무조건 찬성하는 방식이 아니라 더 나은 삶을 위한 선택이라는 중립적인 시각으로 접근해야 해요. 이를 위한 몇 가지 대안을 함께 생각해 볼게요. 첫째, 황혼이혼을 예방하거나 완화할 수 있는 중장년 부부 상담 제도를 활성화하는 거예요. 현재 대부분의 부부 상담은 젊은 부부나 자녀를 키우는 부부를 위한 프로그램이 많고 노년층을 위한 맞춤형 상담은 거의 없는 상황이에요. 중장년 부부의 갈등은 오랜 시간 쌓인 패턴과 습관에서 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들에게 특화된 상담이 정말 필요해요. 둘째, 이혼 후의 삶을 실질적으로 지원하는 정책이 필요해요. 황혼이혼 후에는 경제적으로 어려워지는 경우가 많은데 특히 전업주부였던 여성들은 국민연금 분할, 주거지원, 재취업 교육 같은 제도적인 도움이 없으면 정말 힘든 상황에 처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혼 이후에도 최소한의 삶의 질을 유지할 수 있도록 공공기관에서 체계적인 지원을 해야 합니다. 셋째, 사회적 인식을 개선하는 것도 중요해요. 황혼이혼은 더 이상 부끄럽거나 실패로 볼 일이 아니라 인생의 방향을 다시 설정하는 과정으로 이해되어야 해요. 이를 위해 언론, 교육, 지역사회가 함께 나서서 이혼 이후의 삶에 대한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필요해요. 특히 지역 커뮤니티 활동, 자원봉사, 사회 참여 기회를 통해 이혼한 노년층이 새로운 인간관계를 만들고 사회 속에서 주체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황혼이혼은 단순히 관계의 끝이 아니에요. 오히려 삶의 재설계라는 측면에서 새로운 가능성으로 볼 수 있어요. 반대 의견에서 말하는 정서적 불안, 가족 해체 문제, 사회적 고립 같은 우려는 충분히 경청할 만한 목소리예요. 하지만 그 해결책은 이혼 자체를 막는 데 있는 게 아니라 이혼 이후에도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 구조를 만드는 데 있어요.
시대가 변했고 가치관도 변했으니 우리도 이 문제를 새롭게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황혼이혼이라는 주제를 함께 살펴봤는데요. 이 이야기를 따라가다 보면 결국 우리가 마주하게 되는 질문은 행복이란 무엇인가입니다. 삼십 년, 사십 년을 함께한 관계에서 이별을 선택한다는 건 단순히 부부관계의 문제가 아니라 인간으로서 삶의 방향과 선택에 대한 깊은 고민을 반영하는 거죠. 누구도 쉽게 내릴 수 없는 이 결정은 그냥 감정이 폭발해서가 아니라 인생의 전환점에서 자신에게 정직해지고자 하는 사람들의 용기 있는 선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흐름에서 우리는 몇 가지 중요한 교훈을 얻을 수 있어요. 첫 번째로 관계는 시간이 아니라 질로 유지된다는 사실입니다. 삼십 년, 사십 년을 함께했다는 시간이 자동으로 행복을 보장해주지는 않아요. 실제로 많은 사례를 보면 오히려 긴 세월을 보내면서 서로에 대한 이해나 존중이 부족했던 부부일수록 노년기에 들어서면서 그 균열이 더 깊어지더라고요. 어쩌면 세월이 약이다라는 말보다 세월이 진실을 드러낸다는 말이 더 맞을 수도 있겠네요. 결국 관계는 얼마나 오래 지속되었느냐가 아니라 그 시간 동안 어떤 감정과 상호작용이 오갔는지가 핵심인 거죠. 두 번째 교훈은 삶은 언제든지 다시 설계할 수 있다는 가능성입니다. 과거에는 한번 정해진 인생의 궤도를 벗어나기 힘들었지만 지금은 누구나 삶의 방향을 다시 정할 수 있는 시대가 되었어요. 교육, 직업, 결혼, 이혼, 재혼, 혼자 사는 삶 등 다양한 선택지가 존재하고 이건 노년기에도 예외가 아닙니다. 황혼이혼은 이런 가능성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현상이에요. 이 나이에 무슨 이혼이냐라는 말은 이제 시대착오적인 시선이 되었습니다. 인간은 나이에 상관없이 자신의 삶을 재구성할 권리가 있다는 게 지금 시대의 중요한 메시지가 아닐까 싶어요. 세 번째 교훈은 함께 살아가는 사회의 책임에 관한 문제입니다. 황혼이혼이 증가하는 배경에는 개인의 선택이 있지만 그 선택을 지탱할 수 있는 사회적 기반이 아직 부실하다는 점도 함께 생각해 봐야 합니다. 정서적 고립을 해결할 수 있는 소통 구조, 경제적 위기를 막을 수 있는 지원 정책, 이혼 이후의 삶을 존중하는 사회적 인식 등이 제대로 마련되지 않으면 이들의 선택은 곧바로 위기로 이어질 수도 있거든요. 한 가지 생각해 볼 부분은 황혼 이혼이 많아지는 건 어쩌면 우리가 행복한 노년에 대한 기대치가 높아졌기 때문일 수도 있어요. 예전에는 그저 무사히 노년을 보내는 것이 목표였다면 이제는 의미 있고 만족스러운 노년을 원하게 된 거죠. 이천이십일 년 한 연구에 따르면 육십 대 이상 응답자의 칠십삼 퍼센트가 행복한 노년을 위해서라면 과감한 변화도 시도할 수 있다고 답했다고 합니다. 이건 정말 중요한 변화라고 생각해요. 또 한 가지 흥미로운 현상은 황혼 이혼 후 재혼하는 비율이 생각보다 높다는 점입니다.
특히 남성보다 여성의 재혼 비율이 증가하고 있는데 이는 과거와 달리 여성들이 홀로 살아가는 것에 대한 두려움보다 진정한 동반자를 찾고자 하는 욕구가 더 커졌다는 방증이기도 해요. 이런 변화는 우리 사회가 관계의 질을 더 중요시하게 된 증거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제 우리는 결혼을 유지해야 한다는 당위에서 벗어나 왜 그 관계를 유지해야 하는가라는 질문을 던질 수 있어야 합니다. 그 질문 속에서 비로소 관계의 본질과 개인의 삶, 그리고 사회가 나아가야 할 방향이 명확해질 테니까요. 황혼이혼은 어쩌면 우리가 너무 오랫동안 외면해온 질문, 노년의 행복이란 무엇인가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하게 만드는 계기일 수 있어요. 이 질문은 마치 거울처럼 우리 자신의 삶과 가치관을 돌아보게 만드는 힘이 있습니다. 최근 만난 한 칠십 대 여성분은 이혼 후 삼 년이 지난 지금 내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사십 년 동안 한 번도 자신만을 위한 시간을 가져본 적이 없었는데 이제는 취미 생활도 하고 새로운 친구들도 만나면서 자신의 인생을 즐기고 있다고요. 그분의 말씀처럼 인생은 끝날 때까지 새로운 시작의 연속일 수 있습니다. 황혼이혼이라는 선택은 결코 가볍지 않아요. 그러나 그 선택을 통해 우리는 부부관계의 본질, 개인의 삶에 대한 존중, 그리고 사회적 제도의 방향까지 다시금 생각하게 됩니다. 이제는 단지 이혼의 찬반을 논하는 것을 넘어 그 안에 담긴 깊은 의미와 구조적 문제를 직시할 때가 아닐까요? 결혼도 이혼도 결국은 인간이 자기 삶을 어떻게 살아가고 싶은지에 대한 솔직한 고백이니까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황혼이혼이라는 주제는 단지 누군가의 사적인 선택이 아닙니다. 그것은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모두의 이야기이며 우리 사회의 가치와 방향성을 돌아보게 만드는 중요한 단서예요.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조용히 그러나 단호하게 자신의 인생을 다시 그려가고 있습니다. 그 용기에 귀 기울이고 그들이 만들어갈 새로운 삶을 함께 응원하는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삶에도 작은 생각의 변화를 가져다 준다면 더 바랄 게 없겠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